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어제 좀 미 증시에 엄청난 <laughs> 사건들이 있었죠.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월요일날 좀 폭락했을 때 장 전에 조금 구글이라든가 이티에프를 좀 샀거든요. 뭐, 뭐 물론 엄청 많이 사지는 않고 이게 뭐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모르니까 그냥 장기로 분할 매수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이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기술에서 있어서 중국이 새로운 혁신적인 방법을 찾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게 다, 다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미국의 기술주들도 이런 거를 좀 배워서 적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빅테크가 이것 때문에 망한다라고 생각은 전혀 안 들고요. 그리고 뭐 이거 이게 지금 투자가 뭐 빅테크가 과도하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뭐 한지 아직 일 년밖에 안 됐죠. 그리고 뭐 그리고 이런 하드웨어 이렇게 구축해 놓은 것도 다 의미가 없는 것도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뭐 근데 중국이 이제 사실은 미국과 경쟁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국가인 거는 제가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인데 이분이 뭐 딥시크 충격이 있었고 중국의 에이아이 스타트업 딥시크가 전 세계를 강타했다. 불과 육백만 달러 미만의 비용으로 오픈 에이아이의 최신 모델에 버금가는 추론 모델을 만들었다. 그리고 오픈 소스로 공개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은 세계 이 위의 에이아이 강국이며 특허 수로는 이미 미국을 추월했다. 그리고 미국의 에이아이 거대 빅테크들을 중국의 스타트업이 빨리 따라잡은 게 충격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그래서 저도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중국이라는 국가가 되게 잠재력이 있는 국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실제로 중국의 기술력에 대해서 좀 아직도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한데 한, 저는 그냥 되게 냉정하게 몇 개 기술에 있어서는 아직 한국이 중국보다는 위지만 그 몇 개 제외하고 나머지는 중국이 저는 한국보다 앞선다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냉정하게 얘기를 해서. 그렇다고 뭐 중국 주식에 투자를 한다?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그리고 반대로 엔비디아가 이제 그래픽카드 가격이, 단가가 이제 이렇게 하면 좀 하락할 수가 있겠죠. 뭐 미국의 수출 통제가 더 강해질 수도 있고, 그럼 사실은 빅테크 입장에서는 더 이득 아닌가요? 그래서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게 잘 모를 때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답이거든요. 그냥 저는 제가 이거 분석할 능력은 없으니까, 능력이 없-, 분석할 수 없다는 게 완벽하게 답을 찾을 수가 없다는 말. 그러니까 저, 제가 생각하는 답을 찾고 정답을 안다는 거는 그걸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레벨이 돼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이거를 완벽하게 안다고 스스로 판단을 했으면은 저는 아마 엔비디아 숏을 쳤겠죠. 풋옵션을 사거나. 근데 뭐 그런 플레이를 못했다는 말이거든요. 그럼 사실 말로만 떠드는 거는 별로 의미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이거를 가지고 뭐 어떤 뭐 에스큐큐큐 사고 뭐 그런 분들도 계시던데, 잘 모르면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예.
괜히 행동을 했다가는 뭐 괜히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계좌가 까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근데 다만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냥 기계적으로 저는 행동을 합니다. 뭐 삼 퍼센트 이상의 급락이 나왔을 때는 현금을 일부 동원을 해서 주식을 산다. 뭐 이런 제가 그냥 제 투자 알고리즘이거든. 되게 간략하게. 그리고 전 여기서 뭐 더 빠지면은 좀 더 현금을 깨서 더 사고 아마 그렇게 갈 것 같아요. 근데 뭐 제가 사는 주식들은 구글이랑 이티에프랑 테슬라, 저는 엔비디아는 사실 잘은 모르겠습니다. 엔비디아의 가치라든가 이런 게 저는 평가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비투비 하드웨어잖아요. 그럼 구체적으로 이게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가 저는 그게 되게 좀 제가 판단하기 어렵거든요. 엔비디아가 버블이니 뭐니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다만 이미 뭐 비즈니스를 구축해서 구성물을 빨아먹고 있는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주식들은 저는 이런 사태에서 크게 영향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에이아이가 기본적으로 이제 그 빅테크들이 하고 있는 서비스에 기본적으로 다 쫙 깔릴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것도 결국에는 해자가 아닌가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딥시크가 엔비디아한테는 조금 나쁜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도 과격하게 반응을 했죠. 하지만 이게 빅테크 미국의 에이아이 산업 전체에 그냥 다 개박살 낸다? 이거는 잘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리고 중국의 수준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높다. 저는 뭐 중국이 원래 칠십 퍼센트 이상 미국을 따라잡을 수 있다고 봤는데 이번 딥시크를 보면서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려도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물론 장기 레이스에서는 미국이 이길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은 예, 뭐 돈이나 인재가 되게 많기 때문에 결국엔 소련도 미국이 잡기는 했잖아요. 물론 뭐 근데 그렇다고 중국이 망할 것 같지는 않고요. 예. 또 이런 거 또 한국인들 그 이런 거 진영 싸움, 진영 싸움 또 이런 거 하죠. 친중으로 확실하게 갈아타셨네라고 하시는데, 아, 이런 거 보면은 참, 음, 그렇습니다. 이게 뭐 한국이 참, 예, 어떤 국회의원이 과학 그냥 이런 거에 대해서 정책을 제안을 해도 이게 뭐 친중이다 많이 뭐 이걸 실제 글을 읽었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막 한국 사람들 얘기하는 거에 크게 관심을 별로 기울이진 않아요. 예, 그냥 제가 보고 싶은 것만 저도 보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안철수 의원이라든가 뭐 이준석 의원들, 이거는 이제 최근에 이준석 의원이 올린 글입니다. 그래서 cross modal 같은 기술 혁신을 도입해 네이버와 구글이 어떤 서비스를 통해 경쟁하는가는 중요하지만 그들의 웹사이트가 얼마나 적은 자원을 사용해 빠르게 작동하는지는 장기적으로 상향 평준화될 가능성이 크다. 물론 딥시크가 적은 연산 능력으로 쓸만한 모델을 만들 수 있다 시작했다는 점에서 이는 병렬 프로세서 고도화에 의존하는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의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되게 그냥 어, 딱 테크적인 부분에서만 얘기를 한 거죠. 이거는 이제 이준석 그 사람인가? 아무튼 이, 이준석 의원이 올린 거고, 이건 안철수 의원이 올린 거고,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한국인이 쓴 글인 것 같고요. 뭐 제 결론은 모르겠다는 거고요. 예, 모르겠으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서 숏을 치는 거는 진짜 아닌 것 같고, 이게 모르잖아요. 실제 그, 실제 그 정도인지. 물론 되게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어, 미국엔 좀 다양한 반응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미국은 참 이게 트럼프부터 우선 나서가지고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라고 막 얘기를 하고 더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이 사람은 실리콘밸리 이제 브이씨인데 뭐 오픈소스인 거고 굉장히 놀랍다. 그리고 이게 이제 구, 그 소련이 옛날에 미국보다 먼저 그 우주에 사람을 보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과 되게 비슷하다. 근데 이제 미국이 이렇게 밀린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수학 과학을 엄청 키웠거든요. 그럼 공-, 엔지니어링이랑 그다음 기초, 기초 과학부터 다 몇십 년 플랜을 세웁니다. 세워가지고 기초과학, 물리, 뭐 응용화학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차근차근 차근 다 단계를 만들어서 결국엔 달나라에는 사람을 미국이 먼저 보내게 돼요. 그러니까 저는 비슷하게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의 이런 진짜, 진짜 뛰어난 기술에 맞서서 미국은 다시 또 기초부터 다 아예 만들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분명히 인정을 하고 있고, 예, 굉장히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 저는 뭐 이 일 때문에 미국의 주식이나, 아, 물론 미국의 주식은 뭐 특정 종목들은 되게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뭐 엔비디아 같은 종목들은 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저도 뭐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근데 다만 이제 이거를 가지고 봤을 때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은 미국이 과연 이런 이 이슈 하나 때문에 흔들릴 것인가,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저는 여전히 에이아이 패권은 미국이 계속 일 등을 할 거라고 보기는 합니다. 근데 중국이 이제 저는 따라잡았다고 봐요. 되게 비슷하게 따라잡았고, 중국도 분명히 미국 제외, 왜 지금도 사실 그렇잖아요. 이게 일부 이제 중, 미국이 클라우드나 어떤 다양한 뭐 플랫폼이나 이런 걸로 꽉 잡고 있잖아요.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잡고 있는데, 사실 나머지는 중국이 또 잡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에이아이는 이제 제일 비슷하게 진행이 될 거라고 봅니다. 중국의 점유율이 그래도 유지가 되고, 중국 내수나 일부 국가들에서는 이제 중국 거를 쓸 것 같고, 그냥 비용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많은 국가들에서는 미국 거를 쓰지 않을까 해서 결국에는 에이아이도 미국과 중국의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사실 나머지 국가들은 좀 가망이 없어 보이고, 그 여기에 대해서는 뭐 지금 예, 한국의 경우에는 아무도 지금 뭐 의견을 별로 안 내고 있는 것 같아요. 논의 자체가 오히려 지금 뭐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엔비디아 투자하는 사람들이 지금 뭐 여기에 대해 논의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뭔가 사회 공식적으로는 별로 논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 뭐 구정 연휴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나마 안철수나 이준석 의원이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뭐 대응하는 게 참 그렇죠. 이게 한국은 <laughs> 뭐 친중이니 뭐 이거를 뭐 하면은 뭐 미, 중국에 대해서 뭐 빠른 거니 뭐 그렇게 다, 바, 반응을 합니다. 예, 그냥 <laughs> 전형적인 예, 그냥 중진국 후진국 마인드고, 미국은 정말 사회 각계각층의 사람들 나와서 이게 뭐고 이게 뭐고 어떤 영향이 있을 거고, 정치인부터 트럼프까지 뭐 머스크도 마찬가지고 이거 이거 이거는 이러한 영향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영향이 있을 것이다, 다 이렇게 좀 되게 기술적인 부분이 있으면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뭐 샘 알트만도 그렇고 머스크도 그렇고, 이제 근데 이제 머스크는 조금 이제 약간 생각이 다르, 다른 거죠. 이게 얘네가 주장하는 금액으로 한 거는 아닌 것 같다. 분명히 더 많은 하드웨어 투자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얘기하면은 규제나 이런 거에 더 강해질 수가 있으니까 얘기를 안 한 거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되게 되게 그러니까 미국의 반응은 되게 차갑죠. 그냥 딱딱딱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우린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는 거고, 그나마 미국처럼 얘기하는 사람이 저는 안철수 의원이랑 이준석 의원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올린 건데, 참 거기에 대해서 <laughs> 친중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딥시크를 칭찬을 하- 했다고 미국에서 그 사람을 친중이라고 부르는 그런 거를 봤나요? 아마 그렇게 됐으면 정신병자라고 그 사람은 얘기를 했을 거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런 거를 참 부끄럽지 않게 이렇게 올리는 것 자체가 저는 예. 그, 그 결과적으로 미국은 이런 중국의 이런 쇼크를 저는 극복하고 더 잘 성장할 거라고 봅니다. 문제, 문제, 문제 인식을 했고 원인 파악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대응 방안이 아마 다 나올 겁니다, 미국은. 근데 이제 한국은 뭐 아무것도 안 하겠죠. 네, 이상입니다.